오, 안녕하세요, 피디님. 그 오늘 단주 삼백 일 너무너무 감축드리고요. 항상 제 앞에서 이렇게 단주를 열심히 해주셔서 제가 피디님 발자취 따라서 단주 열심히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감사드리고요. 뭐 피디님은 뭐 해준 게 없다고 항상 말씀하시지만 그냥 같이 이렇게 단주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든든합니다. 네, 오늘은 그 피디님 좋아하시는 노래 한 곡 축하곡으로 올리면서 네, 일단 해볼게요. 이 밤을 빌려 말해요입니다. <clears throat> 나의 두 눈에 제일 먼저 그대를 담고 가장 예쁜 말들로 그대 미소 짓게 하고 바람이 차가운 오늘 밤 집에 돌아가는 길 또 그대 생각이 나요. 늦은 이 밤 그대 괜찮다면 잠시 나와줄래요. 이 밤을 보내기엔 아쉽잖아요. 잠시라도 그대 보고 싶은 내 맘을 이 밤을 빌려 말해요. 유난히도 오늘 그대가 더 예뻐 보이고 웃음 짓던 그대 표정 자꾸 아른거려서 바람이 차가운 오늘 밤 집에 돌아가는 길 또 그대 생각이 나요. 늦은 이 밤 그대 괜찮다면 잠시 나와줄래요. 이 밤을 보내기엔 아쉽잖아요. 잠시라도 그대 보고 싶은 내 맘을 이 밤을 빌려 말해요. 네, <laughs> 오늘도 단주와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아, 하루 종일 말 안 했더니 목이 너무 잠기네요. 그럼 빠잉!